시작! 자, 반갑습니다. 토이풀티비의 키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재밌는 실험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저희 크루들 한번 불러볼게요. 자, 와보세요. 김뽕님, 리장님. 와보세요, 빨리.
무슨 일이에요?
아유, 와보세요. 오늘은 제가 어떤 재미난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세 개의 말이 있어요.
어떤 거죠?
일단 비밀이니까 여러분들이 딱 끌리는 걸 한번 골라보세요. 어, 김뽕님은 빨간색을 고르셨군요. 역시 김뽕님 빨간색.
저는 초록색을 고르겠습니다.
아, 저는 자동으로 이 노란색 뒤로 갔을 때 바퀴가 굴러가는 자동차가 됐네요. 자, 제가 뭘 할 거냐면 사실 집에 이 젠가가 있었어요.
뭐예요?
근데 젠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식상한 게임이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젠가를 여러 개 쌓으면 도미노가 될 수 있잖아요. 이 젠가 도미노와 레고 자동차 뒤로 당겼을 때 움직이는 이 태엽카가 대결을 했을 때 어떤 애가 더 빠를지 그런 실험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러면 말해주고 선택을 하셨어야죠.
아, 그러면 딱 보이잖아요. 김뽕님이실 것 같네.
그러면 뭐 벌칙은 뭔가요?
벌칙 카드는 자, 제가 미리 뽑아놨는데 여러분도 모르게 일단 비공개를 할 거예요. 맨 마지막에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제 실험을 세팅 한번 해야죠. 자, 지금 김뽕님이 도미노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도미노를 열심히 세팅 중이십니다. 리짱님이 쓰실 이 자동차를 완력으로 하면 너무 유리할 것 같아서 이렇게 테이블을 기울여서 여기 중간 지점부터 떨어뜨려서 이동할 수 있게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각 골라인에 이 종이 인형들을 놔뒀습니다. 이 종이 인형들을 먼저 건드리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실험입니다. 김뽕님 한마디 하시죠.
집중 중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가세요.
이길 것 같나요?
승전은 무조건 저희 것입니다.
리장님, 아, 그 리장님 <laughs> 이기실 것 같나요?
네. 네, 제가 무조건 이기죠.
역대 그 토이풀티비 게임을 하면 김뽕님이 늘 지셨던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오늘은 어떻게 될지.
궁금하군요. 신동님, 저번에 풍선 게임 하셨을 때 많이 놀라셨죠? 네. 영상은 보셨나요? 아직 못 봤습니다. 그 꼭 보시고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공유도 부탁드리고요. 너무 밀집해 있는 거 아닌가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시각 효과, 착시 효과, 보는 관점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지. 실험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펑이에요.
뭐 이 번 타자 키아입니다.
삼 번 타자 리짱입니다.
준비 시작!
어허이! 이거 도미노 도미노 도미노.
아이고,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
너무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도저히 믿지 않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이야기죠.
무슨 말이죠?
어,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동문서답하시네. <laughs> 제가 이 벌칙 카드를 왜 숨겨놨냐면 사실 벌칙 면제권이에요.
오,
김복씨가 주로 게임을 많이 지셨는데 이번은 이기셔가지고 되게 좋은 벌칙 카드를 가져가셨네요.
띠링 띠링.
그러게요.
그래서 이 벌칙 카드를 김복님께 드리겠습니다.
빨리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가져가세요.
이건 바로 골드 카드!
<laughs> 장난감 실험을 해보았는데 여러분이 한번 장난감으로 이런 실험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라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토이풀티비의 키야,
리짱.
개빵이었습니다.
안녕.
안녕.